루아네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몇 킬로야? 몇 센치야? 나 몇 센치야?
날씨가 더운 요즘 어린이집을 마치고 시원한 곳을 찾다가 일산에 있는 이케아에 왔습니다. 날씨가 더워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오자는 생각으로 왔는데 볼 것도 많았는데 찍은 영상이 자연순환 <laughs> 여기 들어왔습니다.
잘했어.
여기 들어오면 각종 가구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 루온이는 자기 집 마냥 열심히 영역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빠 이거는 어때?
좋아.
나는 마루를 좋아하는데.
흔들거리는 의자가 좋은지 계속해서 앉아있네요.
<laughs> 재밌어? 야, 근데 엉덩이가 좀 아픈데? 허리도 좀 아프고.
의자 프레임만 있어서 엉덩이가 아프더라고요.
내가 들고 있을게.
루온이는 무엇이 재밌는지 만져보고 물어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뭐? 루온이 어디 갔어? 어? 저기? 루온아, 거기서 혼자 뭐해? <laughs> 응.
엄마와 누나, 형 아이스크림 사러 갔는데 우리 루온이만 떠나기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루온아, 일로 와. 이봐, 아들. 너 왜 안 와? 아들아. 응? 어.
결국 아빠에게 붙잡혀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빠 풀렸어.
어디가?
아니.
이케아 종이 줄자를 갖고 놀다가 손가락이 종이에 베었습니다.
줄자에? 아이고.
갑자기 메롱.
햄이네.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볼까요? 엄마가 키오스크에서 아이스크림과 핫도그를 구입합니다. 루엘이가 아빠 핫도그를 뺏어먹네요.
알았어.
루엘이도 루아도 먹고 싶어? 어따 어머니.
내가 잘 먹는 동안
루아도 핫도그가 먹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또 사러 갔어요.
엄마 놀려줄게.
루엘이는 핫도그가 먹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냥 소시지만 먹고 싶었나 봐요.
장난꾸러기네.
엄마 안 먹어.
우리 효자 루온이는 엄마가 아무것도 먹지 않으니까 자기가 먹던 아이스크림도 주려고 하네요.
안 돼. 안 돼. 똥구멍은 안 돼.
나 먹을래.
네. 아빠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루엘 줄게.
그러거나 말거나 소시지를 너무 맛있게 먹네요.
소영.
아이스크림도 다 먹은 루온이가 종이컵까지 먹으려고 하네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곰돌이다, 곰돌이.
다음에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떨어지게 조심해.
그럼 안녕.
우리 100 넘었어.
이케아에 있는 스몰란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100cm가 넘어야 되는데 저번에 루엘이가 쟀을 때 100cm가 안 됐었거든요.
응? 루아는 충분히 멋지고.
근데 언제 이렇게 컸는지.
로나, 루에라, 테레비 보면 안 돼.
그런데 루엘이는 스몰란드보다도 스몰란드 앞에 있는 TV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가자, 우리. 쇼핑하러 가자.
루엘아, 가자. 결국 루엘이는 스몰란드 앞에만 있어요.